안녕하세요. 인생 토닥토닥입니다. 오늘은 중년 세대, 특히 은퇴를 앞두거나 이미 은퇴한 부모님들이 많이 공감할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손주 양육, 어디까지 도와야 할까요? 입니다. 아이를 낳은 건 자녀 부부인데 손주를 키우는 건 결국 조부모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엔 기쁘고 보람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체력도 마음도 지쳐갑니다. 오늘은 시청자분들의 사연과 인터넷에 올라온 비슷한 사례들, 그리고 전문가 의견을 통해 손주 양육 문제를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청자 사연입니다. 저는 올해 62세 여성입니다. 딸이 맞벌이를 하고 있어서 손주 둘을 제가 돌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기쁘고 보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제 삶이 사라지는 기분입니다. 아침마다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저녁에 데려오면 또 먹이고 씻기고 재워야 합니다. 딸과 사위는 늘 바쁘다며 늦게 들어옵니다. 제 하루는 손주들로 가득 차 있고 제 시간은 없습니다. 저도 건강이 예전 같지 않은데 힘들다고 말하면 딸은 엄마 아니면 누가 애를 봐주냐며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손주가 사랑스럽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할까요? 제 노후는 어디로 간 걸까요? 다음은 인터넷에 올라온 비슷한 사례들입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저는 65세 여성입니다. 며느리가 직장을 다닌다고 해서 손주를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하루에 몇 시간만 도와주려 했는데 어느새 종일 제가 돌보게 됐습니다. 며느리와 아들은 마치 제가 전업 보모라도 되는 것처럼 당연하게 여깁니다. 힘들다고 말하면 엄마 잠깐만 더 도와줘라며 넘어갑니다. 이제는 그 잠깐이 몇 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제 인생이 사라진 것 같아 허무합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저는 60세 남성입니다. 은퇴 후 여유를 즐기려 했는데 딸이 출산 후 바로 저희에게 손주를 맡겼습니다. 아내가 주로 돌보지만 저도 매일 같이 뛰어다녀야 합니다. 손주는 예쁘지만 체력적으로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도 사위는 장모님, 장인어른이 계셔서 다행이다라며 고마움보다 의존심을 보입니다. 저는 이게 과연 맞는 걸까 점점 답답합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저는 63세 여성입니다. 아들이 맞벌이를 하면서 손주 양육을 맡겼습니다. 저는 건강도 안 좋고 무릎도 약한데 아이가 울면 안아주고 놀아줘야 하고 매일 쉴 틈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한 번도 엄마 힘들지? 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당연히 해야 할 일처럼 여기는 모습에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손주가 예쁘지만 동시에 벗어나고 싶습니다. 네 번째 사례입니다. 저는 58세 여성입니다.
은퇴 후 허전했는데 손주 덕분에 매일 활기가 생겼습니다. 물론 힘들지만 아이의 웃음을 보면 힘이 납니다. 다만 가끔은 생각합니다. 이 행복이 어디까지나 내 선택이어야 하는데 어느 순간 당연한 책임이 되면 어떡하지? 하고요. 손주 양육 문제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갈등은 이렇습니다. 첫째, 책임의 주체. 아이를 낳은 건 자녀 부부인데 양육의 책임이 조부모에게 넘어옵니다. 둘째, 체력과 건강의 한계. 60대, 70대 부모가 어린 손주를 돌보는 건 체력적으로 큰 부담입니다. 셋째, 감정의 양면성. 손주는 예쁘고 소중하지만 내 삶이 사라진다는 허무함이 동시에 생깁니다. 넷째, 고마움 부족. 자녀 부부가 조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고 감사의 표현이 사라지면 갈등은 깊어집니다. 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손주 양육을 맡고 있는 조부모의 70%가 체력적 정신적 부담이 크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60%는 손주 덕분에 삶의 보람을 느낀다고 응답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조부모 양육은 자발적 선택이어야 한다. 강요되면 갈등이 된다. 양육의 경계를 명확히 정해야 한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주 3회까지만 같은 규칙이 필요하다. 감사와 존중이 빠진 순간 양육은 희생이 된다. 그렇다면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명확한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하루 몇 시간, 일주일에 며칠 같은 구체적인 경계가 필요합니다. 둘째, 솔직한 대화를 해야 합니다. 엄마도 힘들다, 내 건강도 지켜야 한다는 말을 자녀에게 분명히 해야 합니다. 셋째, 지원 방식을 전환해야 합니다. 전업 양육이 아니라 긴급 상황이나 일정 조율 때만 돕는 식으로 바꾸는 방법도 있습니다. 넷째, 부부 합의가 필요합니다. 한쪽은 도와주고 싶고 한쪽은 힘들어하면 결국 갈등이 커집니다. 부부가 먼저 원칙을 정해야 합니다. 손주 양육, 어디까지 도와야 할까요? 처음엔 행복이지만 끝없는 희생이 되면 갈등이 됩니다. 부모와 자녀, 조부모 모두가 지쳐버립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손주 양육, 조부모는 어디까지 책임져야 할까요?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겁니다. 오늘도 함께 인생 토닥토닥이었습니다.